스토킹 범죄를 자행한 가해자분께서 열흘 동안 여섯 차례 피해자의 집 근처에서 서성이는 행동을 반복을 했던 것 같고요. 이제 피해자는 그 상황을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그것을 인지하고서는 고소를 진행을 한 겁니다. 형사재판이 진행이 되자 피고인 측에서는 이렇게 변호를 했어요. 피해자가 내가 여기 있다는 거를 몰랐으니까 공포심 자체를 느낀 적이 없다. 나는 무죄다. 라고 항변을 한 거예요. 대법원에서는 그 부분에 관해서 명확한 기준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피해자가 이 스토킹 행위가 있다는 것을 실제로 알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이 피고인이 자행했던 어떤 스토킹 행위라고 보이는 것들이 피해자에게 위협감을 주거나 불안감을 조성할 만한 그런 행동으로 평가가 된다면 그것은 스토킹 범죄에 해당하고 처벌이 되어야 된다라는 기준입니다. 그래서 사실 피해자 쪽에서는 이 스토킹 행위가 있는지 없는지 모를 가능성이 훨씬 높죠. 왜냐하면 스토킹 범죄는 되게 은밀한 범죄잖아요. 몰래 가서 피해자를 쳐다보는 것. 물론 이제 연락을 굉장히 지속적으로 하는 행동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스토킹 범죄가 몰래 집 근처를 서성인다거나 기다린다거나 이런 행동으로 반복이 되거든요. 그래서 피해자분께서 그 상황을 인지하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사실 그런 행동 자체의 가벌성이 어디 없어지는 건 아니라고 저도 판단이 됩니다.